이다인 씨, 다음 맞서는 나랑 봅시다.
당신의 얼굴을 본 순간 내가 느낀 건 안심이었나 불안이었나. 우리 피차 결혼이 목적이니 시간 끌지 말까요? 조건이 있어요. 만약 이 조건을 듣고도 일어나시지 않는다면 내일이라도 결혼 날짜 잡으시죠.
조건이라. 직업이 무려 국민 여신이시니. 하지만 그것도 이다인이라는 여자의 가장 소소한 장점일 뿐. 편하게 말씀하세요. 얼마든지 들어드릴 테니까.
첫째, 이혼을 원할 시 깨끗이 응해주세요. 저 또한 그러겠습니다.
네?
둘째, 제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혹시 내조 같은 거 원하시는 거면 일어나시죠. 셋째, 부부관계는 제가 원할 때만 가능합니다. 아이는 갖지 않을 거고요. 이 모든 조건을 기꺼이 수용하신다면 결혼하죠.
하, 참. 아무리 이다인 씨가 탐나도 제가 그만한 그릇이 못 되네요. 이렇게 일어서는 게 저뿐만 아닐 겁니다. 먼저 가보죠.
나도 안다. 실패할 확률이 높은 맞선이라는 거. 이 조건을 문제 삼지 않는 남자가 세상에 있긴 할까?
이다인 씨, 다음 맞서는 나랑 봅시다.
당신의 얼굴을 본 순간 내가 느낀 건 안심이었나 불안이었나.
늦어서 죄송합니다. 서도준이라고 합니다. 태호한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저한테 관심 있으시다고? 호감은 감사하지만 저 그쪽한테 관심 없습니다.
어쩌면 그래. 처음 당신을 본 순간부터야.
사과하겠습니다. 제가 방을 착각해서. 아, 술은 제가 사겠습니다.
잘생겼네요.
네?
아, 그러니까 제 말은 인물이 남다르시다고요?
아, 그쪽은 애인 있습니까?
아니요.
평소에도 그렇게 입어서?
왜요? 어지간히 그쪽 스타일 아닌가 봐?
그 선글라스 좀 벗으면 안 되나?
안 돼요. 너무 이뻐서. 그쪽 기절하면 처치 곤란이잖아.
<laughs>
돌아보면 뭔가에 홀렸던 것 같다. 이상한 호기심에 오기를 부리고 멀리했던 술을 들이키고 믿기지 않도록 충동적인 밤.
그댄
이다인 씨, 오늘 와줘서 기뻤습니다. 오랜만에 정말 즐거운 생일이네요.
점점 욕심이 난다. 저 웃음이 나로 인해 지어지기를.
원래 생일 축하니 파티니 큰 의미 없다고 생각했는데 덕분에.
이게 사랑이란 이름의 끌림이라면 그만둬야 한다. 음, 좋아하는 영화가 있어요.
뭔데요?
로맨스 영화예요. 여느 로맨스물처럼 사랑에 빠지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느라 갈등이 생기고 결국엔 행복한 엔딩을 맞이하는. 그런데 이상하게 영화 엔딩 장면에서 눈물이 나요.
감동받아서?
아니요. 어, 뭐랄까. 섭섭해서? 난 그러지 못하니까. 난 커리어보다 사랑을 우선시할 만한 그런 낭만 같은 건 없어요. 연애할 시간도 없고 내 조건을 맞춰줄 수 있는 그런 결혼도 없죠. 서도준 씨, 나도 좋았어요, 그날. 하지만 역시 깊게 엮일 수는 없겠어요. 이게 제 답이에요.
사라질까 두려워요. 흔적도 없이 없어질까 겁이 나요. 어, 내 사랑, 우린 이렇게 깊은 밤을 따라가다 눈을.
그래서 어떻게 온 거예요?
맞손 보러 왔습니다.
심심해요? 나 이럴 시간 없어요. 집에 가서 오늘 선자리 쪽박이었다고 말해야 하고 다른 맞선도 얼른 알아봐야 돼요. 스케줄 쫄라매려면 내가 얼마...
이다인 씨, 나 가벼운 마음으로 나온 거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갈등하고 있어요.
그럼 아직 결정 못한 거 아닌가요?
아니요. 결정했기 때문에 갈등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도 당신을 놓치기 싫어서.
첫째, 결혼이란 제도에 구속돼 있는 여자 곤란합니다. 돌싱이 되는 게 두렵지 않은 여자를 원합니다. 둘째, 간섭하지도 않을 건데 간섭 좀 했다고 냉큼 꿈을 포기하는 여자도 원치 않습니다. 셋째, 부부관계? 이건 뭐 이다인 씨 뜻 얼마든지 존중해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나보다 더 적합한 맞선 상대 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저도 결혼 같은 거 신경 끄고 살았습니다. 진지하게 생각할 이유가 없었죠. 다인 씨 만나기 전까지는요. 그래서 끝내기 싫습니다. 지금 이 감정. 뭐 결혼이 필요한 건 서로 마찬가지니까 같이 합시다. 뭐 연애도 하면 좋고.
내 조건을 모두 받아들이면서 호감까지 가져간 남자. 이 이후로 있을까? 잘 부탁해요, 서도준 씨.
아, 한 가지 더 각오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 집 콩가루 집안입니다. 족보 다 꼬인 개념상실한 콩가루 집안. 괜찮습니까?
음, 좀 곤란하네요.
아무래도.
서도준 씨가 너무 고생할 것 같아서.
네?
내 쪽 처월드에서도 감수할 게 많아서요. 각오하세요, 서도준 씨. 그래서 싫어요?
아니요. 좋습니다.
사라질까 두려워요. 흔적도 없이 없어질까 겁이 나요. 어, 내 사랑, 우린 이렇게 깊은 밤을 따라가다 눈을 뜨면 꿈인 걸로 해요.